사람이 별로 안 뛰는 다른 사람을 보는 거 애니메이션?
그래.
막 미키마우스가 막 엉덩이 흔들면서 막 어떤 노래 부르면서 막 하잖아.
어? 어디가 동심파괴였어?
여기가 동심.
거기가 동심파괴였어? 헉? 어이구, 아우고 진짜 점토 애니메이션에서.
동심 여기 목도 잘리고 여기
아빠, 엄마는 그러게 눈도 잘리네. 신기했어? 메두사.
얼굴 바뀌네.
그치, 얼굴이.
아, 한번 봐보.
방이야? 어, 그래서 이제 나와. 옛날에 이렇게 만화 가게가 있었대. 헉, 야, 태권브이다. 민섭이, 지섭이.
우리보다 커.
훨씬 크지? 기념사진 찍어줄까요? 여기는 약간 옛날 컨셉으로 만들었나 봐. 그치?
엄마 뽀로로 6살이야?
그치? 다른 버전이 뭐가 있어요? 아빠 이거 보면 되게 좋아하겠다. 태권브이.
엄마 아빠 옛날 때 본 거야?
야, 이 봐봐. 이거 봐봐, 민섭아. 만화를 이렇게 사람이 너 저기에서 영화로 만든 거야. 요즘에 무빙이라는 영화가 엄청 유명한데 그것도 원래는 만화야. 만화. 애니메이션은 아니지만 만화를 가지고 사람들이 연기해가지고.
나 이거 옛날 때 봐봤는데 너무 재밌었어 이거.